아, 유명한 영국의 찬송가 작가 패니 크로스비라는 사람이 있잖아요. 이분이 아기였을 때 시력을 잃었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패니 크로스비는 가장 유명한 찬송가 작사, 아, 작가자 가운데 한 분이에요. 이 여자분은 긴 생애 동안 거의 구천 개 이상의 찬송가를 작사했습니다. 그 가운데 참 유명한 것들이 많이 있죠. 예를 들어서 예수로 나의 구주 삼고, 또 아, 크신 일을 이루신 하나님께, 아, 이렇게 아주 오랫동안 사랑받는 곡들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아, 패니 크로스비를 불쌍하게 생각했습니다. 어떤 설교자가 선한 의도를 가지고 그녀에게 이렇게 말했던 적이 있었어요. "저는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그렇게 많은 재능을 부어주시면서 시력은 주시지 않은 것이 매우 유감스럽습니다." 이렇게 말했더니 아, 패니 크로스비는 이런 식으로 대답했습니다. "제가 태어날 때 한 가지 소원을 말할 수 있었다면 그것은 제가 맹인으로 태어나는 것이라는 것을 아시나요? 왜냐면요, 제가 천국 갔을 때 제 눈을 처음으로 떠서 기쁘게 하는 것은 제 주님의 얼굴을 보는 것이니까요. 이런 식으로 <laughs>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패니 크로스비는 일생을 영생의 관점에서 바라봤습니다. 당면한 문제들은 영생의 관점에서 보면 다르게 보입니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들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의 돌아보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아니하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사도 바울이 고린도후서 사 장 십칠 절 십팔 절에서 이렇게 말했죠.
예수님을 만날 영광의 날을 생각하면 우리의 모든 환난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이 세상의 삶을 천국의 관점에서 바라보아야 합니다. 우리의 시련이 아무리 힘들어도 주님의 얼굴을 마주하는 그날 우리의 눈앞에서 사라진다는 것을 기억하십시다. 영생을 바라보는 방법에 따라서 현재 삶의 방식이 달라집니다. 아멘.